이천이십오 년 유월, 당신이 알던 대한민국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지금 세계 각국의 영적 리더들은 한국이 향후 몇 달 안에 전례 없는 영적 전환점을 맞이할 것이라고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정확한 예언자 쿠샬 쿠마르는 이미 이 변화가 지금 이 순간 시작되었음을 경고했습니다. 하지만 많은 이들은 이 흐름을 모른 채 평소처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은 이미 그 변화의 진입로에 들어섰습니다. 권위 있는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이 지나면 이 메시지를 받아들일 기회는 더 이상 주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 이후엔 변화의 중심이 아닌 그 여파에 휘말리게 될 수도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왜 오늘 당신이 내리는 작은 결정이 당신 가족의 미래와 대한민국의 영적 방향을 가를 수 있는 결정적인 열쇠가 되는지 알게 될 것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그 중대한 변화, 그 시작점이 바로 다음 달 이천이십오 년 유월입니다. 쿠샬 쿠마르가 수년 전부터 계속 강조해온 시점이 이제 코앞에 다가왔습니다. 쿠마르는 지난해 십이월 인도 뉴델리에서 열린 영적 지도자 모임에서 처음으로 한국에 대한 예언을 공개했습니다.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은 그의 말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한국은 두 갈래 길 앞에 서게 될 것이다. 한쪽은 번영으로, 다른 쪽은 정체로 이어진다. 그리고 이 선택은 정치인들이 아닌 일반 국민들의 마음속에서 이루어질 것이다. 여러분, 이것이 단순한 정치적 예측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닙니다. 쿠마르의 말은 훨씬 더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는 정권 교체나 경제 정책의 변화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가 말하는 것은 우리 민족 전체의 영적인 방향 전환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우리 삶에서 진정으로 중요한 변화는 항상 내면에서 시작되지 않았나요? 결혼 결정, 직업 선택, 자녀 양육 방식, 이 모든 것들은 표면적인 선택이 아니라 우리의 가치관과 신념에서 비롯됩니다. 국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쿠마르는 유월이 바로 우리 민족이 그런 깊은 내면의 선택을 하게 될 시기라고 말합니다. 이 예언에서 가장 놀라운 점은 집단 의식의 중요성입니다. 쿠마르에 따르면 이 선택은 한두 사람이 아닌 수백만 국민의 마음속에서 동시에 이루어져야 한다고 합니다. 마치 거대한 오케스트라처럼 각자가 자신의 악기를 연주하면서도 하나의 화음을 이루어내는 것처럼 말입니다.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개인의 의식 상태가 국가의 운명에 미치는 영향은 훨씬 큽니다. 쿠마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인들이 유월에 어떤 생각과 감정 상태를 유지하느냐에 따라 새로운 번영의 시대가 열릴 수도 있고 아니면 과거의 패턴이 반복될 수도 있습니다. 번영이냐, 정체냐, 이것이 우리 앞에 놓인 선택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번영이란 단순히 경제적 풍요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는 영적 성숙, 사회적 조화, 창의적 발전, 그리고 진정한 행복을 포함한 총체적인 번영을 말합니다. 쿠마르의 예언에서 가장 심오한 부분은 과거와의 관계입니다. 우리 민족은 수많은 상처와 트라우마를 겪어왔습니다. 전쟁, 분단, 독재, 급격한 산업화의 혼란, 이런 기억들은 우리의 집단 무의식 속에 깊이 각인되어 있습니다. 유월은 이러한 과거의 기억들이 표면으로 떠오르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마치 오래된 상처가 완전히 치유되기 위해 한번 더 열리는 것처럼 말입니다. 우리가 이 기억들을 어떻게 대하느냐가 중요합니다. 두려움과 분노로 반응한다면 과거의 패턴은 계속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해와 화해의 마음으로 접근한다면 진정한 치유가 시작될 것입니다. 어느 노인이 들려준 이야기가 생각납니다. 그는 한국 전쟁을 겪었고 평생 북한에 대한 분노를 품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는 꿈에서 북한의 한 가족을 만났습니다. 그들도 자신처럼 전쟁의 희생자였습니다. 그 꿈 이후 그의 마음속 증오가 녹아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증오는 두 번째 전쟁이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첫 번째는 육체를 파괴했지만 두 번째는 내 영혼을 갉아먹었습니다. 지금 우리는 그와 같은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과거의 상처를 또 다른 상처로 덮을 것인가? 아니면 용기 있게 마주하고 치유할 것인가? 이것이 이천이십오 년 유월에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입니다. 쿠마르는 이것을 카르마의 해결점이라고 부릅니다. 모든 민족에게는 해결해야 할 카르마가 있으며 한국의 카르마는 분단과 관련이 깊다는 것입니다. 유월은 이 카르마적 순환을 끊고 새로운 길로 나아갈 수 있는 특별한 기회의 창입니다. 이제 우리 각자가 자문해야 할 시간입니다. 나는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나의 생각과 감정이 어떻게 우리 민족의 집단 의식에 기여할 것인가? 이것은 단순한 철학적 질문이 아닙니다. 이는 불과 몇 주 후에 우리 앞에 놓일 실질적인 문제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변화의 시기에 쿠마르는 우리가 주목해야 할 또 다른 중요한 징조를 언급했습니다. 바로 한 명의 보통 사람이 놀라운 역할을 맡게 될 것이라는 점입니다. 그는 이 인물을 한국의 일루미네이트라고 불렀습니다. 누구일까요? 어떻게 그를 알아볼 수 있을까요? 지금 쿠마르가 말한 이 인물, 한국의 일루미네이트는 여러분이 상상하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화려한 연설로 청중을 사로잡는 정치인도, 거대 기업의 최고 경영자도, 유명 연예인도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진정한 변화의 전달자는 항상 소박한 시작에서 비롯됩니다. 쿠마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의 예언에 따르면 이 인물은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평범한 사람입니다. 여러분의 이웃일 수도 있고, 매일 아침 같은 지하철을 타는 회사원일 수도 있고, 심지어 여러분의 가족 중 한 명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람의 평범함이 바로 그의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우리 모두의 경험과 감정을 진정으로 이해하기 때문입니다. 그는 같은 지하철에 몸을 구겨넣고, 같은 물가 상승으로 한숨 짓고, 같은 사회적 갈등에 마음 아파합니다. 그래서 그의 메시지가 우리 가슴에 더 깊이 와닿는 것입니다.
쿠마르의 예언에서 가장 흥미로운 부분은 이 인물이 어떻게 영향력을 행사하는가에 관한 것입니다. 그는 권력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정당에 가입하지 않고 군대를 지휘하지 않으며 종교적 교리를 강요하지도 않습니다. 그의 힘은 오직 한 가지 원천에서 나옵니다. 진실과 조화의 힘입니다. 제가 아는 한 노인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진정한 힘은 남을 누르는 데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남을 일으켜 세우는 데서 온다. 이 일루미네이트는 바로 그런 원칙으로 행동합니다. 그는 분노나 두려움, 분열이 아닌 이해와 연결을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더구나 이 인물은 우리 사회의 골 깊은 갈등을 해소하는 독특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즘 우리 사회를 보세요. 진보와 보수, 젊은이와 노인, 부자와 가난한 자, 수도권과 지방, 보차의 분열이 존재합니다. 그런데 이 일루미네이트는 이런 대립된 집단 사이에서 다리 역할을 합니다. 그는 마치 물과 기름을 섞을 수 있는 희귀한 촉매제와 같습니다. 그의 옆에 있으면 사람들은 평소에는 절대 대화하지 않을 상대와도 대화를 나누게 됩니다. 그는 너 대 나의 사고방식을 우리로 전환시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것이 단순한 이상주의적 망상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역사를 살펴보면 진정한 사회적 변화는 항상 이런 다리 역할을 하는 인물들에 의해 시작되었습니다. 마하트마 간디, 마틴 루터 킹 주니어, 넬슨 만델라, 이들은 모두 대립된 집단 사이에서 화합의 길을 찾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제 친구 중 한 명은 얼마 전 흥미로운 경험을 했습니다. 그는 정치적으로 극단적으로 대립하는 두 집단의 토론회에 참석했습니다. 분위기는 매우 적대적이었고 서로를 향한 비난이 오갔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한 중년 남성이 발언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특별한 카리스마가 있는 것도 아니고 말솜씨가 뛰어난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자신의 개인적인 경험과 양측에 대한 이해를 솔직하게 나눴을 뿐입니다. 놀랍게도 그의 말이 끝날 무렵에는 방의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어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려고 노력하기 시작했습니다. 쿠마르는 이 일루미네이트를 알아볼 수 있는 명확한 징후를 제시했습니다. 그는 특별히 유월 중에 열리는 예상치 못한 공개 행사에서 메시지를 전할 것이라고 합니다. 이 행사는 작은 모임일 수도 있고 대규모 집회일 수도 있고 혹은 온라인 생중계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의 메시지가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예상치 못한 감동의 물결을 일으킨다는 점입니다. 그의 말은 머리가 아닌 가슴에 닿을 것입니다. 쿠마르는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말을 들으며 이건 정치적 연설이 아니야, 이건 진실이야 라고 느낄 것입니다. 이 일루미네이트의 출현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사회가 지금 이 순간 그런 중재자를 절실히 필요로 한다는 신호입니다. 우리는 너무 오랫동안 분열되어 왔고 서로를 적으로 여겨왔습니다. 이제는 우리를 하나로 모을 수 있는 누군가가, 공통점을 찾을 수 있게 도와줄 누군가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혹시 여러분 주변에서 이런 특별한 능력을 가진 사람을 보신 적이 있나요? 아니면 혹시 여러분 자신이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아닐까요? 쿠마르는 이 일루미네이트가 단 한 명이 아닐 수도 있다고 암시했습니다. 어쩌면 우리 사회 곳곳에서 작은 변화의 씨앗을 뿌리는 여러 명의 일루미네이트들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이 일루미네이트의 등장은 단순히 사회적 변화에 그치지 않습니다. 쿠마르의 예언에서 더 놀라운 부분은 바로 다음 내용입니다. 이 인물의 영향력이 경제 전반에 미치게 될 영향, 그리고 한국과 세계가 함께 맞이할 새로운 경제 질서입니다. 쿠마르의 예언 중 가장 파격적인 부분을 공개합니다. 그는 앞으로 오 년 동안 세계 경제가 완전히 새로운 형태로 재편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건 단순한 경기 순환이나 시장 변동이 아닙니다. 인류 역사상 처음으로 경제의 기본 구조가 변하는 것입니다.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화폐 시스템입니다. 쿠마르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 우리가 알던 국가별 화폐는 점차 그 중요성을 잃게 될 것입니다. 원화, 달러, 유로, 엔 이런 전통적인 화폐들이 서서히 통합되어 하나의 글로벌 디지털 시스템으로 대체된다는 것입니다. 이건 단순한 비트코인 같은 암호화폐의 부상이 아닙니다. 쿠마르는 이렇게 명확히 했습니다. 이것은 신뢰를 기반으로 한 완전히 새로운 가치 교환 시스템입니다. 이 새로운 시스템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쿠마르는 이 시스템이 정부나 기업이 아닌 개인들 간의 신뢰 네트워크에 기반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이 얼마나 정직하게, 투명하게, 그리고 윤리적으로 행동하느냐가 여러분의 경제적 가치를 결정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상상해보세요. 여러분의 은행 계좌 잔고가 단순히 돈의 액수가 아니라 여러분이 세상에 기여한 선한 영향력, 여러분의 정직함과 신뢰성, 그리고 여러분의 창의적 기여도에 따라 결정되는 세상을요. 황당한 공상과학 소설 같은가요? 아닙니다. 쿠마르는 이것이 이미 시작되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이 새로운 경제에서는 정보와 투명성의 중심 역할을 합니다. 물리적 자산, 부동산, 금, 석유, 보다 더 가치 있는 것은 데이터, 평판, 그리고 집단적 목적입니다. 기업들은 단순히 이윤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사회적 가치와 환경적 지속 가능성을 창출해야만 성공할 수 있게 됩니다. 제 친구 중에 소규모 가구 제작 회사를 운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최근 그는 자신의 모든 생산 과정, 원자재 소싱, 심지어 가격 측정 방식까지 모두 온라인에 공개했습니다. 처음에는 경쟁사들에게 모든 정보를 주는 자살 행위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의 매출은 삼십 퍼센트 급증했습니다. 고객들은 그의 투명성에 감동했고 신뢰를 바탕으로 더 비싼 가격도 기꺼이 지불했습니다. 이것이 쿠마르가 말하는 새로운 경제의 작은 이시입니다. 이 글로벌 전환에서 한국은 매우 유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쿠마르는 이 변화를 선도할 나라들에 대해 언급하며 한국을 최상위 그룹에 포함시켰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선 우리나라는 기술적으로 매우 발달되어 있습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인터넷 속도, 스마트폰 보급률, 디지털 literacy를 보유하고 있죠. 이런 기술적 인프라는 새로운 경제 시스템으로의 이행에 필수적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한국인들의 적응력입니다. 우리는 불과 한 세대 만에 농업사회에서 첨단 산업국가로 변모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변화를 통해 성장하는 법을 알고 있습니다. 쿠마르는 이런 문화적 적응력이 앞으로의 전환기에 엄청난 경쟁 우위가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한국은 동양과 서양 사이의 독특한 위치에 있습니다. 쿠마르의 말입니다. 물질적 효율성과 영적 지혜를 모두 가진 나라이기에 앞으로의 경제에서 핵심적인 중재자 역할을 할 것입니다. 쿠마르의 예언 중 가장 흥미로운 부분은 한국이 영적 스타트업의 화부가 될 것이라는 예측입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그는 앞으로 한국에서 기술과 영성, 비즈니스와 윤리를 융합한 새로운 형태의 기업들이 대거 등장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기업들은 단순히 제품이나 서비스를 판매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의식 상태를 높이고 공동체를 강화하며 지구 환경을 보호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업의 사회적 책임이나 홍보 전략이 아닌 기업의 핵심 사업 모델 자체가 됩니다. 실제로 지금 우리 주변에서 이런 변화의 씨앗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서울에서 시작된 한 소셜 벤처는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해 노인 고독 문제를 해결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스타트업은 블록체인을 이용해 기부의 투명성을 높이고 있고요. 부산의 한 회사는 명상과 디지털 디톡스를 결합한 기업 연수 프로그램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런 기업들이 단순히 돈을 버는 것을 넘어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고 사람들의 의식 상태를 높이는 데 주력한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쿠마르는 이런 기업들이 앞으로 한국 경제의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될 것이라고 예측합니다. 이 모든 변화는 결국 우리가 부와 가치를 어떻게 정의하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으로 이어집니다. 지금까지 인류는 물질적 소유를 중심으로 부를 측정해왔습니다. 그러나 쿠마르는 이제 그 정의가 완전히 바뀔 것이라고 말합니다. 부자가 되고 싶으세요? 그렇다면 부의 개념이 완전히 바뀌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쿠마르는 지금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것이 단순한 경제 위기나 침체가 아니라 부와 가치에 대한 근본적인 재정의라고 말합니다. 역사를 돌아보면 인류는 항상 부를 물질적인 것으로 정의해왔습니다. 고대에는 금과 보석이, 근대에는 토지와 건물이, 현대에는 주식과 디지털 자산이 부의 상징이었죠. 그러나 쿠마르는 우리가 완전히 새로운 부의 시대로 진입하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진정한 부는 더 이상 당신이 소유한 것이 아니라 당신이 영향을 미치는 것에서 옵니다. 쿠마르의 이 말은 단순한 철학적 견해가 아닙니다. 이미 우리 주변에서 이런 변화의 징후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최근 각종 여론조사를 보면 젊은 세대들이 고임금보다 의미 있는 일을 선호한다는 결과가 나옵니다. 사람들은 점점 더 자신이 하는 일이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지 묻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이는 쿠마르가 말한 가치 체계의 변화가 이미 시작되었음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새로운 시대에 가장 가치 있는 자산은 무엇일까요? 쿠마르는 세 가지를 꼽습니다. 신뢰, 협력, 그리고 영적 지혜입니다. 신뢰는 새로운 화폐가 됩니다. 디지털 세계에서 누군가를 믿을 수 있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가치입니다. 요즘 온라인에서 진실과 거짓을 구분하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생각해 보세요. 이런 환경에서 한 개인이나 기업이 일관되게 정직하고 진실하다면 그것은 금보다 더욱 귀중한 자산이 됩니다. 협력 능력도 핵심 자산이 됩니다. 복잡한 문제들을 혼자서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다양한 배경, 관점, 전문성을 가진 사람들을 하나로 모으고 협력하게 하는 능력이 프리미엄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영적 지혜입니다. 쿠마르는 이것을 내면의 명료함이라고 표현합니다. 정보의 홍수 속에서 무엇이 진정으로 중요한지, 어떤 선택이 더욱 큰 선을 위한 것인지 직관적으로 아는 능력 말입니다. 이런 변화는 사회적 인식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성공한 사람의 이미지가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화려한 슈퍼카를 운전하고 호화로운 저택에 사는 사람보다 다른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사람들에 연결하며 공동체의 의식 수준을 높이는 사람이 더 존경받게 될 것입니다. 저는 얼마 전 한 모임에 참석했는데 거기서 만난 한 여성이 기억에 남습니다. 그녀는 특별히 부유해 보이지 않았지만 방에 들어서는 순간 모든 사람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녀가 말할 때 모두가 귀를 기울였고 그녀가 웃을 때 모두가 함께 웃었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그녀는 지역 영상 모임을 이끌고 있었고 수많은 사람들의 인생을 변화시키고 있었습니다. 그녀에게서 느껴지는 평화와 지혜, 그리고 다른 이들에게 미치는 긍정적 영향력, 이것이 바로 쿠마르가 말하는 새로운 부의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왜 한국이 이런 변화에 특별히 잘 준비되어 있다고 쿠마르는 말할까요? 그 이유는 우리 문화와 사회의 독특한 특성에 있습니다. 먼저, 한국은 강한 공동체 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서구 사회가 극단적 개인주의로 기울어져 있는 반면 우리는 여전히 가족, 이웃, 공동체의 가치를 중요시합니다. 이런 의식은 협력 기반의 새로운 경제에서 큰 강점이 됩니다. 또한 한국은 세계 최고 수준의 교육열을 가진 나라입니다. 단순한 지식 습득을 넘어 우리 문화에는 배움에 대한 깊은 존중이 있습니다. 이제 이 교육에 대한 열정이 새로운 방향으로 확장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쿠마르가 주목한 또 다른 점은 한국인들의 잠재된 영성입니다. 표면적으로는 물질주의와 경쟁이 지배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아래에는 깊은 영적 갈망이 흐르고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명상, 요가, 전통 수행법에 관심을 갖고 있으며 삶에 더 깊은 의미를 찾고 있습니다. 이런 특성들이 합쳐져 한국은 새로운 가치의 체계로의 전환에 이상적인 토양을 제공합니다. 쿠마르는 이것이 우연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한국은 이런 전환기에 중요한 역할을 하도록 준비된 것이라고 그는 믿습니다. 가장 흥미로운 부분은 한국이 마음과 정신의 교육 분야에서 세계적인 모델이 될 것이라는 예측입니다. 지금까지 우리 교육은 주로 지적 능력과 기술적 역량 개발에 초점을 맞추어 왔습니다. 그러나 앞으로는 감정지능, 윤리적 판단력, 직관, 창의성, 그리고 영적 지혜를 함양하는 교육으로 확장될 것입니다. 쿠마르는 이천이십오 년부터 한국에서 새로운 형태의 학교와 학습 공간들을 실현할 것이라고 예측합니다. 이 교육 기관들은 단순히 학생들의 기존 시스템에 맞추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진정으로 새로운 세계의 건축가가 되도록 준비시킬 것입니다. 이런 변화는 이미 시작되고 있습니다. 서울과 지방도시 곳곳에서 마음챙김, 감정지능, 생태적 의식을 가르치는 프로그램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기업들도 직원들의 전인적 발전을 지원하는 교육에 투자하기 시작했습니다. 세계는 이미 한국의 이런 움직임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쿠마르는 앞으로 오 년 안에 한국의 의식 교육 모델이 전 세계로 수출될 것이라고 예측합니다. 이는 한류의 새로운 물결이 될 것입니다. 케이팝, 한국 드라마, 한국 뷰티에 이어 한국식 의식이 세계를 매료시킬 것입니다. 결국 이 모든 변화는 하나의 중요한 질문으로 귀결됩니다. 진정한 성공이란 무엇인가? 진정한 번영이란 무엇인가? 우리가 이 질문에 어떻게 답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개인적 선택과 집단적 미래가 형성될 것입니다. 그런데 쿠마르의 예언 중 가장 충격적인 부분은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 의식의 변화가 우리 민족의 가장 깊은 상처까지 치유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이천이십칠 년 한반도 전체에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이라는 예언입니다. 이천이십칠 년 쿠마르가 예견한 그 일이 일어납니다. 전문가들이 불가능하다고 여겼던 예, 정치인들이 수십 년간 약속만 해왔던 그 일이 현실이 됩니다. 한반도의 통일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통일은 우리가 상상해온 방식과는 전혀 다르게 진행됩니다. 화려한 정상회담도, 복잡한 조약도, 군사적 긴장도 없습니다. 대신 쿠마르는 이것을 감각적 접촉이라고 부릅니다. 두 사람이 처음 서로의 손을 잡는 순간처럼 남과 북의 국민들이 가슴 깊은 곳에서 서로를 느끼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 과정은 이미 시작되고 있습니다. 북한 내부에서 주요한 변화의 물결이 일고 있습니다. 이는 외부의 압력이나 제재 때문이 아닙니다. 오히려 새로운 소속감, 새로운 정체성에 대한 갈망에서 비롯됩니다. 쿠마르는 북한 주민들 사이에서 우리도 세계의 일부라는 의식이 점점 강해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비무장지대에서 시작됩니다. 칠십 년 넘게 공포와 긴장의 상징이었던 이 지역이 변모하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작은 공동 프로젝트들로 시작합니다. 환경 보존, 문화 교류, 가족 상보, 그리고 점차 더욱 큰 협력으로 확장됩니다. 통합학교가 세워지고 공동 연구센터가 설립되며 심지어 비무장지대 한가운데 명상과 치유를 위한 영적 센터까지 들어섭니다. 통일은 종이에 서명하는 것으로 시작되지 않습니다. 쿠마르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것은 감정이 먼저 하나가 될 때 시작됩니다. 음악이 중요한 매개체가 됩니다. 남북한의 음악가들이 함께하는 공연이 온라인으로 퍼지면서 양측 국민들의 마음을 열게 합니다. 감정적인 언어와 문화적 표현이 정치적 수사보다 훨씬 더 강력한 통일의 도구로 작용합니다. 이 과정에서 한국의 역할은 단순한 반도의 통일을 넘어섭니다. 쿠마르는 한국이 전 세계를 위한 새로운 의식의 등대가 될 것이라고 예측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반도체, 스마트폰, 한류 문화를 수출해왔지만 앞으로는 의식과 균형 잡힌 삶의 방식을 세계에 전파하게 될 것입니다. 특히 한국은 동서양의 균형점으로서 독특한 위치를 차지하게 됩니다. 서구의 물질주의와 동양의 신비주의 사이에서 우리나라는 중도의 길을 보여주는 모델이 됩니다. 첨단 기술과 깊은 영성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삼위를 구현함으로써 세계가 나아갈 방향을 제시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미 우리 주변에서 그 변화의 조짐이 보입니다. 건강관리의 명상과 호흡 기법이 통합되고 기업들은 이윤 추구와 사회적 가치 창출을 동시에 추구하며 학교에서는 지식과 함께 감성지능과 윤리적 사고를 가르칩니다. 심지어 외교 정책에서도 물질적 이익보다 인류 전체의 웰빙을 고려하는 접근법이 강조되기 시작합니다. 이 모든 변화의 시작점은 바로 다음 달 이천이십오 년 유월입니다. 쿠마르는 이 시기를 집단적 선택의 순간이라고 부릅니다. 우리 민족이 두려움과 분열의 과거 패턴을 계속할 것인지 아니면 새로운 의식과 통합의 길을 선택할 것인지 결정하는 시기입니다. 쿠마르의 예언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이것이 재앙에 관한 경고가 아니라 우리의 잠재력에 관한 초대라는 것입니다. 그는 우리에게 닥칠 파멸을 예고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창조할 수 있는 놀라운 가능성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쿠마르는 이 모든 것이 소수의 영웅이나 지도자에 의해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라고 강조합니다. 대신 수백만 시민들의 작은 선택들, 일상적인 행동들, 그리고 내면의 정열이 모여 집단적 운명을 창조해낼 것입니다. 우리 각자가 민족의 미래를 공동 창조하는 것입니다. 미래는 이미 정해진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내면에서 무엇을 선택하느냐가 다음 세대의 현실을 결정할 것입니다. 쿠마르의 예언은 경고가 아닌 초대장입니다. 더 높은 의식으로, 더 큰 통합으로, 더 깊은 지혜로 향하는 초대장입니다.